나 어제 꿈 꿨는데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은 뭐 죽여버린다 그러는 거야. 근데 왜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드레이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이게 인사법이래, 이게 인사법.
네, 시그니처.
네. 좀 다른 공간을 찍게 됐어요. 이 산타가 일하고 있는 그런 곳에서 영상을 찍게 되어서 제 구독자 사람들이 궁금해해요.
네.
그냥 일반 모델이었다가 왜 갑자기 어느 순간 바버가 됐다가 약간 좀 그런 배신 아닌 배신감.
네. 배신감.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나를 어떻게 만났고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된 건지 뭐 이런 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저는 원래 바버를 준비하고 있었고, 근데 그러던 도중에 드레이크가 헤어 모델을 구한다는 걸 들어서 경험을 쌓으려고 그렇게 영상 촬영을 했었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도 같이 찍게 되고.
아무튼 여러분들 별다른 오해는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냥 바버 준비하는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저랑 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한 포마드는 어떤 포마드예요?
오늘은 어퍼컷이라는 포마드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호주에서 시작된 브랜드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 많은 것 같아요. 무려 6종류나 있어요. 뭐 같은 머리라도 다른 포마드를 쓰면 다른 느낌이 나니까 그런 걸 이제 하기에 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일단 어퍼컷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권투하는 케이스에 가지고 있고 깡통 케이스예요. 용량은 60g?
예, 이건 3.5온스.
어? 다 달라요?
같은 통이어도 조금씩 다를 거예요.
아, 그래요? 종류마다 그람수가 달라요. 아, 신기하다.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가격은 똑같거든요.
일단은 이거는 뭐 설명서인가요?
이거를 약간 선물 세트로도 팔아요.
아, 진짜요?
보기 쉽게 만들어 놓은
그러면은 어퍼컷이라는 바버샵이 있지 않아요? 나 본 것 같은데? <laughs> 포마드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포마드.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포마드가 이걸 것 같아요. 디럭스 포마드.
아, 디럭스 포마드. 이게 오리지널 포마드예요?
네. 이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포마드 하면 생각하는 약간 barbershop 머리 할 때 이걸 제일 많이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일단은 보면은 이게 홀드가 7이고 샤인이 8이네.
네.
<gasps> 홀드가 진짜 7이면 진짜 높아야 되는데 저 드레이크는 거짓말 진짜 안 칩니다. 진짜 세팅력이 세면 세다, 안 좋으면 안 좋다라고 솔직히 말할게요. 향은 솔직히 말해서 내가 싫어하는 향이에요. 약간 좀 코코넛 향인데, 예.
코코넛에, 예, 코코넛에 약간 바닐라 그 향, 예.
이게 진짜 호불호가 갈리는 향이에요.
아, 호불호 갈려요.
예. 샤이노 골드도 그렇고 레이라이트 오리지널도 그렇고 다 이 향 비슷한 향인데 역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여름에, 특히 여름에 냄새가 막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이거 새 건데 이거 만져봐도 돼요?
이걸로 만져볼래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새 거는 새 거니까.
알겠어요.
<laughs> 이걸로.
<laughs> 알겠어요. 좀 대용량이 있어요, 대용량이. 죄송한데 혹시 수건 있나요?
제 머리 조금 닦아세요.
<laughs> 좀 더 벗고.
일단 촉감 자체는 뭐 그냥 일반 포마드랑 다를 게 없어요. 소프트한 포마드랑은.
발림성
발림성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부시클로즈보다 살짝 더 짙은 느낌. 부시클로즈는 진짜 이건데 이거는 약간 조금 더 찐득한.
조금 더 찐득한 정도.
살짝만 발라볼게요. 세팅력은 솔직히 부시클로즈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하얗게 뜨지 않아요?
네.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많이 바르면? 네.
이런 단점을 확실하게 말을 해줘야지 사람들이 구매했을 때 말이 안 나와. 거짓말 안 칩니다. 세팅력 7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4에서 5 반 정도를 줄 것 같아요.
얘네를 가지고 하는 걸 텐데. 전반적인 포마드 말고.
그래요? 아, 오케이. 그럼 7이라고 했어요. 포마드 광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다른 걸 써보면 느낌이 달라져.
아, 그래?
네, 여기 기준으로 8인데 4, 1 보고.
이건 모든 걸 다 어퍼컷 포마드 기준에 한해서 나온 거네?
네. 모든 포마드 기준이 아니라 이 브랜드에서 정한 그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제가 약간 좀 살짝 오해할 뻔했어요.
100g. 보통 포마드들이 다 100g에서 120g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부시클로즈가 100g이에요.
그죠?
네. 부시클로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용량은 크게 차이가 없고
이게 제일 많이 나가는 제품일 거예요, 아마. 그쵸?
무난하게 입문하기는 좀 괜찮은.
아, 유명하게 좋은 포마드. 자, 두 번째로 어떤 포마드인가요?
페더웨이.
페더웨이. 페더웨이? 페더웨이 그게 어떤 뜻이 있지 않나?
원래 체급, 그러니까 권투할 때 체급, 선수 체급. 네. lightweight, featherweight, 뭐 미들 헤비 막 이러니까 그거.
이건 어떤 포마드예요?
이거는 디럭스 포마드보다 광이 조금 덜하고 세팅력은 똑같은. 만약에 너무 클래식한 막 반짝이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거를 더 선호하시죠.
이거는 또 용량이 70g이네요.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제 생각에는 양은 많이 차이 안 나는데, 아, 많이 차이 나네.
차이 나는구나.
아, 무슨 가격이 똑같은데 이게 더 비싸게 만들어진 것 같아.
아, 공정 차이가 또 있었구나.
그래서 네.
이게 공장에서 만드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새 거니까 <laughs> 이거까지 말고 이 대용량으로 <laughs> 가볼게요.
네. 네.
이상 직원이라서. <laughs> 자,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하얗게 크림처럼 되어 있어요. 크림.
네.
아메리칸 사람들이 머리에 크림만 발라놓고 막 드라이 하잖아요. 뽕 이빠이 세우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의 그런 제품인 줄 알았는데 발라보니까 그게 또 아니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냥 포마드 같아요. 일반 포마드. 풀 때부터가 포마드 같아요. 진짜 크림 같지가 않고 여기 보시면은 하얗게 나와 있죠. 발림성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건 살짝 더 거친 것 같아요.
거칠고.
그리고 향은 무슨 향이지? 레몬! 이거 맡았을 때 입에 침이 돌아. <laughs>
<laughs> 이 제품 설명에 실수로 먹지 말라고 돼 있을 정도예요, 진짜.
<laughs> 아, 진짜로?
그러니까 영어로 먹고 싶을 거다 라는 설명이 있을 정도로.
진짜로?
네.
근데 진짜로 이게 맡았을 때 입에 여기에 침샘에 침이 고여.
네, 침이 다른 데다가 이거.
네.
확실히 세팅력 강하네. 확실히. 발랐을 때 세팅력은 확실히 강해요. 그러니까 이게 소프트하게 슉슉 넘기는 게 아니고 머리에 좀 거칠게 걸려요, 이게.
음, 음.
오.
맞아, 맞아.
이거 발라봤어요, 이거? 저는 한 번도 안 발라봤어요.
발라봤죠?
아, 그래요?
네.
어땠어요?
발라보면은 확실히 바를 때 좀 주의해야 되는 게 이것도 역시 빨리 굳어요.
네.
다른 포마드에 비해서 만약에 부시클로스 쓰다 보면은 좀 여유롭게 해도 계속 이렇게 잡으면서 할 수 있잖아요.
아. 네. 그죠, 그죠. 네.
근데 이거는 그것보단 빨리 해야 돼요. 딱 모양 잡고 그리고 이제 해야지 막 느긋하게 했다가는 좀 벌써 굳었어?
아, 네. 아.
할 정도로.
아, 그래요?
네. 근데 그지?
벌써 굳었어요, 지금?
벌써 굳었지.
네, 네, 벌써 굳었어요.
네.
지금 얼마 안 지났는데 벌써 굳었어요, 이게.
네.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뜨는 직모랑 뭐 억세고 막 그런 사람 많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쓰면 되겠네?
네. 좀 이 두 개는 그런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도 봤을 때는 세팅력 7. 두 개 비슷한 것 같아요. 두 개 비슷한 것 같은데 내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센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뭐 약한 편은 아니고 이것도 강하고, 이건 광이 안 나는 제품. 이거는 이 디럭스 포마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포마드 광이 있고, 이거는 약간 좀 매트한 제품?
네.
약간 좀 크림 제품 같은데 살짝 광이 살짝 있는 그런 제품 같아요.
조금
이따가 마지막 부분에 이 누구야? 이름 뭐였죠? 아, 산타. <laughs>
같이 출연 못 하셨네. 손님들도 제방하시는 분들 중에 이거 발라보고 이거 발라보시고 하면은 한국 사람들은 이걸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 왜?
왜냐 덜 부담스러워요.
아, 그래?
광을.
아, 광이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광이 많이 나면은 아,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치.
근데 이거는 그게 좀 덜하니까.
그러면은 매트를 쓸 필요가 없이 이거를 써도 되겠네? 그냥 사람들이 광 안 나는 제품 쓰려고 매트한 제품을 쓰잖아.
네.
좀 약간 좀 자연스럽게 내려고.
그치?
근데 뜨는 머리들이 많단 말이야. 그럼 이걸 쓰면 되겠네.
그치?
오케이, 두 번째까지 이 Fade Away. <laughs> 뭐야? 아, Fade Away.
Featherweight.
Fade Away가 <laughs> 뭐지? Fade Away.
좀 사라지다 이렇게 좀 사라지다.
아, Fade Away. Fade Away.
The back up and the fade away.
자, 다음 세 번째 제품 뭔가요?
이 두 개를 비교해야 될 것 같아요. 얘네 두 개.
왜죠?
왜냐면은 둘 다 매트하고 중간에서 좀 약한 정도의 hold.
네. 네.
Easy hold부터 해볼게요.
네, 이지 올드.
이지 홀드는 진짜 딱 그런 것 같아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고 싶을 때 쓰는 포마드.
아, 그래요? 90g이네요. Fade Away는 70g. 그것보단 많네요.
네.
약간 매트한 제품 같은, 약간 좀 시멘트처럼 생긴 시멘트. 레이라이트 시멘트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오, 이거 느낌 되게 좋네? 약간 이 느낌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드한 왁스 느낌이 아니고 약간 피부에 바르는 그런 거?
그러니까 되게 부드럽고 그래서 이름 자체가 이지 홀드. 광도 근데 거의 별로 없고. 별로 없고.
자, 한번 써볼게요. 이런 거 원래 매트한 제품은 살짝만 덜어요, 살짝만.
맞아요. 이게 베이비 파우더 느낌의 향이에요. 베이비 파우더.
베이비 파우더. 그러니까 애기 화장품.
애기 화장품. 오, 진짜 이거는 그냥 그거네? 이게 약간 좀 그런 거 같은 거 아니에요?
뭐요?
크림 같은 거?
그러니까 제형 자체는 페더웨이트 크림 같은데 바르는 건 얘가 크림 같은 거지.
네. 네.
발랐을 때는.
이거는 진짜로 그런 외국 사람들이 바르는 헤어 크림 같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드라이만 하면은 막 잔머리도 좀 나오고 그런데 또 그날따라 많이 세팅 힘주고 싶진 않을 때 그냥 진짜 자연스럽게 딱
네. 아, 그냥 진짜 자연스럽게, 진짜 내추럴하게 그냥 샥 넘기는 그런 스타일. 아, 솔직히 난 이거 사고 싶다. 바버샵 오는 사람들은 다들 포마드 발라서 이빠이 뽕 세우고 막 다닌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근데 자연스러운 거를 이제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 너무 하드한 스타일만 하다 보니까 아, 좀 이건 좀 자연스럽게 발라주세요 그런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솔직히 발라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꾸안꾸네, 꾸안꾸. 어제 은희가 그러던데. 꾸안꾸, 꾸민데 안 꾸민데. 꾸안꾸.
젊은
<laughs> 다음으로는 무슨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매트 포마드. 이거는 진짜 제품 중에 가장 매트한 거. 그래서 크롭 컷 같은 데다가 쓰는 거, 아예.
질감 그런 텍스처 표현만 하는 거. 이지홀드가 90g이고 이게 100g이에요. 느낌 자체는 일단은 이지홀드보다 좀 세요. 이지홀드는 그냥 진짜 크림 같았었는데. 향은 이거
헤이즐넛 커피향. 그렇지 않나?
아, 약한 그냥 커피 향인데 약간 은은하게 나요.
근데 라떼. <laughs> 라떼.
은은하게. 라떼.
헤이즐넛 라떼.
호불호는 안 갈릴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좋네. 오, 이것도 그 붙네. 이지홀드는 이렇게 안 됐거든? 이지홀드는 이런 식으로 딱딱딱 붙진 않았어. 근데 이건 좀 붙네. 매트 포마드는 헤이즐넛 향인데 세팅력 자체가 조금 높은 거.
조금 좀 세.
네, 높은 것 같아요.
두 개를 위한 머리 스타일이 좀 다른 것 같아. 이지홀드는 어떤 머리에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하고 다니고 싶을 때, 왜냐면 세팅력이 이거보다 약하니까. 매트 포마드는 텍스처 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진짜 크롭 컷 같은 거 할 때 적당한.
자, 이렇게 네 가지 좀 알아봤고, 나머지 두 가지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유성을 솔직히 잘 안 쓰잖아요.
잘 안 쓰죠. 왜 근데 잘 안 쓰겠어요, 유성?
잘 안 시키니까. 잘 시켜요?
왜냐? 어퍼컷에서 유성 전용 샴푸가 나와.
아, 이거 또 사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laughs> 아, 또 사야 되잖아. 안 돼. 여기 팔아?
팔지.
아, 진짜?
응. 유성 포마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매트 클레이랑 몬스터 홀드.
응.
이거는 진짜 외국인들이 사실 빗 가지고 다니면서 머리 빗으면서 그냥 생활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아, 많죠.
그런 사람들이 이런 걸 쓰는 거지.
아, 이거.
얘는 진짜 유성 포마드 막 세팅 다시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가르마 일로 넘겼다가 일로 넘겨도 되고 막 그런 거 다 할 수 있고, 근데 매트한 느낌인 거.
그런 제품이야? 아, 유성인데 매트한 느낌?
유성인데 매트한 느낌.
그거는 뭐, 난 유성인데 매트한 느낌을 나 진짜 처음 봐서 잘 모르겠어.
어떤 손님이 사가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항상 페도라를 쓰고 다니셨는데 페도라 쓰고 딱 벗었을 때 이런 거 쓰면 괜찮다더라고.
아, 그래? 아, 그럼 모자 쓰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느끼하지 않고, 그리고 빗으면 바로 머리가 돌아온다고.
응. 아, 그래? 향은 이게 약간 좀 퍼퍼민트 향인가요?
페퍼민트, 퍼퍼민트 말고
아, 페퍼민트. 페퍼민트 향인데 용량은 60g.
페퍼민트. 60.
이것도 똑같이 안 지워져요. 그냥 일반 샴푸라면은.
그쵸.
아,
유성이니까.
보시면은 진짜 껌 같아요, 껌.
유성은.
제 손에 이렇게 붙어서 안 떨어져. 원래는 다른 포마드는 이렇게 했으면 쫙 늘어나야 되는데 쫙 안 늘어나고 그냥 붙어있어요, 이렇게. 진짜 짙다, 이거는. 이거 약간 매트한 느낌 같은데?
매트. 그래서 매트 클레이야.
발려?
매트한 진흙 느낌.
아,
그래서 이거 할 때 드라이로 조금 이렇게 녹여서 하면 더 낫지.
녹여야 되지. 아, 약간 퍼퍼민트 향이고.
페퍼민트. 퍼퍼민트 말고 페퍼민트.
아, 페퍼민트 향이고. 이건 모르겠어요. 이건 발라봐야 될 것 같아.
아마 드레이크가 생각하는 유성 포마드가 이 몬스터 홀드랑 비슷할 것 같아.
이거는 무슨 향이지?
이거 약간 그거 써있기로는 벌에서 굴에서 추출한 그런
어? 아, 약간 뭘? 아무튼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연의 향이야, 약간 자연의 향.
<laughs> 용량은 70g이고 이 매트 클레이보다는 10g이 많아요. 이게 용량도 막 이렇게 나눠지다 보니까 특히 우리나라 특성상 결정 단계가 올 것 같아. 너무 많아. 다 써보지 못하니까 이게 테스터 제품이 있는 게 아니고 다 다르다 보니까 아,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되게 고민할 것 같아. 이건 진짜 내가 사용하던 그런 포마드, 내가 사용하던 유성 포마드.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얗게 남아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유성 제품 같아요. 발랐을 때 머리가 잘 안 지워질 것 같고.
<laughs>
<laughs> 근데 유성을 진짜 잘 쓰는 사람들도 잘 써요, 진짜로.
맞아.
또 유성을 쓰는 사람들도 유성만 쓴다니까.
그러니까 유성은 매니악한 것 같아. 그러니까 포마드 머리 자체도 좀 매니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더 매니악한 사람들이 유성으로 이제 넘어가는 것 같아.
네, 매니아. 근데 내가 듣기로는 유성 제품이 천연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더 머리 좋다고 하는데.
나도 알고 있어, 그렇게.
그래서 뭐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정확한 정보는 아닌데,
대체적으로 만약 수성 제품을 만들려면은 세팅력이 센데 쉽게 씻겨 내려가야 하니까 화학 성분들이 추가가 되는 거고, 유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름 오일 베이스니까 좀 자연 오일들을 많이 쓴다고 저도 알고 있어요.
아, 맞아. 말 그대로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유성이 뭐 머리 안 좋다 이런 말은 내가 봤을 때 솔직히 거짓말인 것 같아. 서양 사람들은 다 유성 쓰는데 그럼 그 사람 다 머리 빠져야지.
맞아, 맞아.
그쵸?
세팅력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쵸. 우리나라는 세팅력을 네, 네,
세팅력을 기준으로. 제일 낮은 거, 그건 이거 이지 홀드. 진짜 자연스러운 연출을 할 때 쓰는 거.
네, 네,
대신에 고정해서 누른다거나 이런 스타일에는 적합하지 않은 거.
네,
그 다음은 매트 포마드. 세팅력은 중간에서 조금 아래. 뭐 텍스처 있는 머리를 표현하고 싶을 때, 짧은데 질감 처리된 머리들, 이런 머리들한테 적합한 제품. 그 다음에는 디럭스 포마드.
네.
이건 이제 드레이크가 페더웨이보다 조금 더 세다고 말을 했는데, 네, 설명상으로는 똑같다고 돼 있는데 느낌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예.
왜냐면 이거는 좀 더 광이 많이 나고 진짜 포마드 클래식한 머리 할 때, 사이드 파트 같은 거 할 때 많이 쓰는 그런 포마드.
그쵸. 네.
그 다음은 페더웨이 디럭스랑 비슷한데 광이 좀 덜 나요.
Featherweight.
그래서 광이 좀 부담스러운데 세팅력을 원하시는 분한테는 이게 추천.
오케이.
이걸 써보고 좀 새롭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
네.
기존의 포마드랑 좀 다르기 때문에.
아. 네.
유성에서 매트 클레이.
Matte clay.
유성인데 좀 매트하다.
Matte하다.
이게 좀 메리트.
예, 그치.
뭐 이거랑 마찬가지로 다시 세팅할 때도 편하고, 계속 변할 수 있는 거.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몬스터 홀드.
몬스터 올드. 그냥 일반 그냥 유성 제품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홀드도 세고 유성, 유성이고, 그렇게 딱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종류가 또 대용량도 있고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있네?
네.
뭐예요?
조그만한 거는 선물 키트 아니면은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거나, 저는 사실 항상 거의 이거 갖고 다녀요.
아, 그래요?
수정하고 싶을 때는 그냥 조금 더 칠해서 이렇게 누르거나 그런 식으로 갖고 다닐 때 쓰고, 이런 거는 집에서 그냥 쓰고.
아, 대용량은?
대용량은 보통 샵에서 많이 쓰는데, 뭐 만약에 진짜 이게 마음에 들어서 나 맨날 바른다 이러면 사실 가격 때문에 대용량 하시는 게 훨씬 합리적인 소비가 될 수 있죠.
이거는 한 가지고 있으면 한 1년 동안 쓰실 거예요. <laughs> 진짜로. 티팍 대용량 있지. 이만한 거. 그것도 한 1년 쓰더라고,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솔직히 우리나라 시중에 깔려있는 포마드는 솔직히 안 좋잖아요, 별로.
그런 것도 많죠.
드럭스토어 가서 샀는데 머리가 너무 누워요. 그래서 그냥 아, 나는 포마드 스타일 안 어울리는가 보다 해서 그냥 안 했는데, 그래서 쉽게 접으려고 하시는 분 많아요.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나도 한번 포마드 스타일 해봐야지 해서 가서 샀는데 머리가 누워. 아, 나는 안 되네 하고 아씨 안 해버려.
맞아.
근데 바버샵 가서 제품을 발랐는데 머리가 쓰네?
어,
나 잘 어울리는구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드럭스토어 거기는 뭐 안 좋다 이런 게 아니고 거기는 정말 가성비예요. 싼 가격에 내가 재빨리 구할 수 있는 제품. 포마드란 자체가 외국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치.
진짜 제대로 사용해 보시려면은 이런 좀 외국 포마드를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맞아요. 저도.
그래야지만 그런 포마드의 그런 느낌을 딱 느낄 수가 있어요. 할 말씀 있으신가요?
또 할 말 뭐, 포마드는 제대로 된 걸 쓰세요.
응.
네, 꼭 어퍼컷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된 포마드를 한번 써보시고 스타일링 해보시면은 확실히 다르니까, 네, 그거를 한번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응. 그쵸. 맞아요. 확실히 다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저 드레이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산타. 안녕.
안녕. 이거 안 해?
이거는 인사. 이거는 바이.
아, 제발.
<laughs>
<laughs> 제발.